여러분, 요즘 같은 날씨에 어떤 패션 선호하세요?
네. 가을. 가을 하면 또 트렌치코트죠.
아, 빼놓을 수 없죠.
그렇죠? 빼놓을 수 없죠.
네.
네.
저는 워낙 평소에 트레이닝복이나 약간 이렇게 좀 캐주얼, athleisure look 같은 거를 많이 입어요.
편한 옷.
네.
저는 가을 되면은 확실히 그 체크가 좀 생각이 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체크, 체크.
체크 너무 좋아요.
네. 근데 모두 진짜 스타일이 확고하신데요.
네.
저는 요즘에는 왠지 좀 단순한 듯 하면서도 포인트가 있는 디자인의 베이직 아이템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같은 취향을 가지신 뷰티 패밀리들을 위해서 심플하지만 최신 트렌드를 한 스푼 넣은 이 패션템을 준비했는데요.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가을에 할 거 많죠. 일단 가을 단풍 보러 가야 되고, 여행 가야 되고, 그리고 제철 음식 먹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저는 되게 패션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쇼핑? 가을 룩 쇼핑하는 거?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아이템은요, 이 시그니처 셋업입니다. 어때요? 가을 무드가 물씬 풍기는 그런 셋업인데 예쁘지 않나요? 셋업은 재킷, 블라우스, 스커트를 단품으로 연출하기 쉬운 아이템을 슈트처럼 제대로 갖춰서 한 벌로 입는 옷차림을 뜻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all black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TPO에 맞게 입기 편하면서도 내 신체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커버하는 FW 시즌 이 셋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 과하지 않은 오버핏의 어깨 라인과 H라인으로 길게 좁게 떨어지는 이 스커트의 실루엣이 아주 조화로운 옷이에요. 먼저 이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하는 아우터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두 겹을 레이어드한 디자인이라 얼핏 보면 아우터 두 개를 겹쳐 입은 것 같은 유니크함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거기에다가 이렇게 블랙 컬러여서 단정한 느낌도 들고 언제 입어도 부담 없는 이 일자 핏 아우터라서 매일 입어도 좋은 기본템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 예뻐도 착용감이 불편하면 손이 안 가잖아요. 이 블랙 아우터는요, 4% 스판이 혼방된 탄탄한 소재를 사용을 해서 실루엣을 오랫동안 구김없이 유지를 할 수 있고요. 적은 신축성이지만 활동량이 많은 날에 입어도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 스커트도요, 이렇게 보시면 두 겹을 레이어드한 디자인이라서 스타일리시함을 놓치지 않았는데요. 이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랩 스타일이고 또 움직임이 커도 과도하게 벌어지지 않아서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오른쪽에는 미니멀하지만 사용 가능한 포켓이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이렇게 스커트 자체가 포인트가 되니까 위에는 깔끔하게 티셔츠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유행을 쫓아서 옷을 구매한 분들 많으셨죠? 요즘에는 클래식하면서도 심플한 디자인이 멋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 구매하시면 질리지 않고 오래 옷을 입을 수 있는 질 좋은 베이직 아이템이 유행인 것 같아요. 이렇게만 입어도 적당히 힘주고 꾸민 꾸안꾸 스타일처럼 보이지 않으신가요? 가을에 입을 옷이 없어서 고민이시라고요? 여러분들도 내 몸에 착 붙는 이 심플한 셋업으로 멋스럽게 가을을 느껴보세요. 짠! 여러분, 오늘은 제가 2022 FW 신상으로 스튜디오를 한번 꽉 채워봤습니다.
네. 와.
네.
와우.
청재킷, 롱코트, 원피스 등 가을 무드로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네.
아니, 진짜 계절이 바뀌어서 가을 옷이 필요했거든요.
네.
여기서 구매하면 되겠어요.
잠깐만 좀 진정하십시오.
<laughs> 쇼핑.
여기서 구매는 좀 빨라요. 참읍시다.
좀 신사스코에서.
요즘에는 정말 이 심플하면서도 이 엣지 있는 옷, 어느 TPO에나 다 잘 어울리죠.
그렇죠, 예.
근데 이 너무 단순하지도 않지만 그렇지도 과하지도 않은 옷들. 근데 지금 여기에 세팅된 옷들을 보니까 네, 딱 그 똑똑한 한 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제가 영상에서는 블랙 컬러의 아우터와 스커트 셋업을 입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편하지만 유니크한 디자인이라서 입는 순간 제 마음을 다 뺏겨버렸는데 한 번 입으면 질리지 않고 또 오래 입을 수 있는 셋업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좋죠. 사장님 좀 옷 좀 보여주세요.
네, 요즘에 이런
요새 크롭이 유행인가
오,
야, 뭐야?
봐요.
베이직한 스타일이 조금 네, 제가 입고 있는 이 아우터는요, 지금 유행하는 크롭 기장
색감이 너무 예쁘다.
맞아, 맞아.
아우터인데요. 울 소재랑 또 혼방을 해서 고급스러운 광택을 주고요. 구김이 잘 안 가요. 이렇게 했다가 해도 구김이 잘 안 가죠. 네, 그래서 네, 네,
아, 근데 기장은 크롭 기장이긴 한데 제가 보기에 약간 어깨가 살짝 좀 루즈해 보이는데
맞아요.
근데 요게 요즘에 요런 스타일이 멋있지 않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제 옷이랑도 또 좀 잘 어울리죠.
어울려, 어울려.
잘 어울려요. 예.
네, 이 와일드한 어깨랑 크롭 기장이 어우러져서 이 아우터만 입어도 좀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러네.
아니, 그럼 여기에다가 하의는 뭐 어떤 걸 입어야 더 잘 어울릴까요?
뭐 저처럼 이렇게 원피스 <laughs> 또 일어나게 되네.
네.
원피스 입어도 되고 또 블루 팬츠 이렇게 세트로, 셋업으로 있거든요.
아, 셋업으로.
셋업도 예쁠 것 같아.
네.
있어요?
이렇게 입으면은
엄청 세련돼 보일 것 같아.
진짜 세련되다, 그쵸?
네. 네. 이렇게 구김 잘 안 가는 같은 소재고요. 이렇게 움직이는 대로 핏이 딱 떨어지니까 활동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세상에.
그러니까 요런 거 입고 출근하면 진짜 멋있는데?
멋쟁이 되는 거죠. 멋쟁이 되는 거지.
이렇게 옆면에 보시면 스트랩 디테일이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나요?
네.
포인트가 되네요.
네. 네, 그래서 티셔츠랑 블라우스랑 매치를 해도 찰떡처럼 이렇게 어울리는 팬츠입니다.
요게 좀 이렇게 박시한 크롭 상의에다가 하이 웨이스트 팬츠를 딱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있거든요.
맞아.
롱코트예요?
네.
이번에는 코트예요.
색깔이.
가을이구나.
오.
제가 또 키가 크지 않습니까?
네네.
그치.
그래서 롱코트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가을에 롱코트 하나 딱 한 벌 있으면은 다양하게 코디
이야,
그렇지, 이렇게 입지, 이렇게 입지.
가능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핏이 되게 예쁘다. 또 맞는.
너무 잘 어울린다.
야, 멋있다. 경리만
야,
오, 몰입, 몰입.
우리 경리 모델 같네.
이야, 뉴욕 가겠어.
아우, 멋있네.
네. 네, 이렇게 저는 베이직하고 질 좋은 아우터는 한 번 구매를 하면 좀 입을수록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우리 자매들끼리 공유를 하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 이렇게 소개해준 가을 옷들을 보니까 정말 특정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여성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자매끼리는 옷 가지고 많이 싸우잖아요.
엄청 싸워요. 네.
싸울 일이 좀 줄어들 수도 있겠어요.
네, 여러분. 무드 있는 가을 룩을 완성하고 싶다면요. 제가 소개한 이 심플한 셋업으로 똑똑하게 믹스 매치 해보세요.